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.
배추.
어!
또
바나나. 감은 나올 리가 없는데.
방울토마토.
아니, 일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사 번.
체크.
한 글자부터 다섯 글자 돼 있는 과일 이름을 한번 대보는 거예요. 자, 첫 번째, 한 글자로 된 단어, 과일, 야채, 뭐 다 되는 거 하나만 해봐요. 뭐가 있을까?
감.
감. 오, 그래, 맞아. 가을에는 감이죠, 그죠? 감. 자, 두 글자는 뭐가 있을까?
대추.
대추. 오, 가을에 대추죠, 그죠? 대추. 자, 세 번째, 세 글자로 된 바나나.
바나나.
오, 어머니 맞아요. 바나나. 네 글자가 뭐가 있을까?
파인애플.
야, 우리 어머니 이거 단어 천재야, 단어 천재. 어, 다섯, 네 글자 파인애플. 다섯째는 조용. 다섯 개. 어머니 동글동글한 거 있잖아. 동글동글한 거.
사과.
아니야, 두 글자잖아. 다섯 글자. 토마토인데 무슨 토마토?
방울토마토.
그래, 방울토마토. 어, 그게 다섯. 방울토마토. 토마토 맞죠? 예, 예. 이걸 처음에 어머니 제가 처음에서 해서 한 글자부터 다섯 글자를 했는데, 자, 첫 글자 뭐였어? 첫 번째 뭐였어?
감.
야, 우리 어머니 기억에 다들 정작 했던 사람은 기억을 못해. 감! 두 번째는 두 글자.
사과.
어머니 대추 했잖아. 대추, 대추. 어. 그냥 사과할까? 대추, 대추. 그래, 처음에 했던 거 해야지. 대추. 세 번째 세 글자.
바나나. 바나나.
바나나. 그렇죠. 네 글자.
아니지.
네 글자, 네 글자. 파인애플. 다섯 글자.
방울토마토.
방울토마토. 어, 어. 어머니 요걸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지금 머리가 복잡해지는데 기억해야 되는 게 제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이렇게 번호를 붙일 거예요. 자, 일 번 감, 이 번 대추, 삼 번 바나나, 사 번 파인애플, 오 번 방울토마토.
감. 대추.
기억하셔야 돼. 자, 일 번은 뭐라고요?
감.
이 번은?
대추.
삼 번은?
바나나.
사 번은?
방울토마토. 파인애플.
자, 사 번 파인애플.
파인애플.
오 번.
방울토마토.
그래, 방울토마토는 다섯 글자잖아. 제가 하나, 둘, 셋, 넷 하는 거는 한 글자, 두 글자, 세 글자, 네 글자, 다섯 글자 이렇게 한 거예요. 자, 그러면 문제 들어갑니다. 어머니, 제가 번호를 붙일 거야. 그러면 거기에 있는 걸 맞춰보는 거예요. 자, 삼 번.
바나나.
오, 좋아요. 자, 이 번.
사과.
자, 갑니다. 오 번.
방울토마토.
그렇죠. 자, 첫 번째 단계는 쉬워요. 두 번째 단계로 갑니다. 두 글자. 자, 두 개, 번호가 두 개가 나옵니다. 자, 이 번, 사 번.
배추. 사과.
이 번, 사 번.
파인애플.
이 번, 사 번.
바나나.
바나나가 세 글자인데? 이 번, 사 번.
파인애플.
그러니까 이 번은?
사과.
그러면 사과, 그러면 사과는 왜 계속 나와?
배추, 배추.
대추! 그 다음에 파인애플. 그렇지요. 어, 어머니, 그래서 지금 머릿속에 지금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다시 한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뭐가 나오는지 내가 알려드릴게요. 일 번은 감, 이 번은 대추, 삼 번은 바나나, 사 번은 파인애플, 오 번은 방울토마토. 오케이? 어, 자, 다시 두 번째, 두 글자 나옵니다. 두 글자, 두 글자, 두 숫자가 나옵니다. 일 번, 오 번. 일 번, 일 번.
감.
감.
대추.
어머니, 일 번, 오 번.
일 번, 오 번이야?
어, 일 번, 오 번. 일 번, 오 번.
감하고, 감하고 방울토마토.
어?
감하고.
감.
일 번 방울토마토.
감. 그렇지, 그렇지. 어, 방울토마토. 자, 갑니다. 세 개 나옵니다. 세 개. 숫자 세 개가 나옵니다. 자, 일 번, 삼 번, 오 번. 일, 삼, 오. 순서대로, 순서대로. 일, 삼, 오.
아니야, 감.
일, 삼, 오.
바나나.
일, 어, 일 번.
감.
감.
사과. 아니, 바나나. 바나나.
일, 삼, 오.
바나나야, 바나나.
일, 삼, 오. 자, 지금 머리가 어떻게, 자, 다시 일, 삼, 오야. 한 글자, 세 글자, 다섯 글자. 어, 자, 머릿속에.
일.
어.
감. 바나나.
어? 어, 아우, 자, 일 번, 일 번.
감.
어? 삼 번.
바나나.
아유, 삼 번이 방울토마토야?
아, 어, 그렇지. 어머니, 오, 어머니가 이거 일, 삼, 오, 오죠? 감.
배추, 바나나,
아, 이러는 거야. 어, 감. 대추. 이게 세 글자 되는 거고. 야, 창의적인데? 어, 자, 밤하고, 자, 이거 감하고 대추니까 세 글자고. 자, 그 다음에.
못당해, 못당해.
야, 아, 아니야, 아니야. 자, 어머니, 다시 갑니다. 세 개가 나옵니다. 세 개가. 이 번, 사 번, 일 번. 이 번, 사 번, 일 번.
바나나, 아, 대추, 바나나.
그럼 바나나는 계속 나와. <laughs> 이 번, 사 번, 일 번. 이 번, 사 번, 일 번.
그 빠, 빠가 잘 안 되는 거야. 빠.
이 번, 사 번, 일 번. 이 번, 이 번. 이 번이 뭐야?
배추,
그렇지. 사 번은?
바나나.
아니, 이 번, 사 번, 파인애플, 일 번.
감.
그래, 이거야, 이거. 어, 이 번, 사 번, 일 번 어떻게?
감. 감.
이러면 감은. <laughs> 자, 어머니, 이 번, 이 번.
일 번이 감 아니야? 이 번.
내가 이 번 했잖아.
배추.
어, 사 번.
파인애플.
그럼 바나나는 왜 사 번에서 계속 나와? 자, 네 어머니, 이번엔 어머니 어렵지만 네 번째 단계로 넘어갑니다. 네 개가 나옵니다. 네 개. 숫자 네 개가 나옵니다. 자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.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.
배추.
어!
또.
바나나! 감은 나올 리가 없는데?
방울토마토.
아니, 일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사 번. 어? 어, 사 번, 오 번.
파인애플.